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6월 26일이고요. 이거는 어제 25일날 촬영한 영상이고요. 어제 비가 왔단 말이에요. 장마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다가 계속 비가 와서 비 오는 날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개상의 소비, 폐소비를 개상에 놓고 스팀으로 폐소비를 녹여서 밀랍을 채취하기 위한 요 장치, 요걸 만드는 과정을 한번 영상을 만들어 올렸어요. 요게 뭐냐면은 합판으로 만든 깔때기입니다. 이렇게 벌통 안에 집어넣고 스팀으로 밀랍을 녹여서 녹인 밀랍이 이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걸 한번 해보는 겁니다. 나도 오늘 처음 해보는 거고요. 될지 안 될지 아직 몰라요. 요거는 이제 페인트, 수성 페인트 한 말짜리 다 쓴 거, 제가 요렇게 요런 데 칠하고 그러니까 페인트를 내가 많이 써요. 수성 페인트니까 통을 깨끗이 닦고 여기다 이제 밀랍을 받으려고 놓고 요거 이제 요걸 올리는 거예요. 요걸 올리는데 지금 해보는 겁니다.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개상을 올렸는데 이상하게 개상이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 가장자리가 좀 이렇게 벌려야 들어가더라고요. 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개상을 이용을 해서 개상에다가 일단 개상 하나만 올려봤어요. 이렇게. 자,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다 개상을 올리고 요 위에다가 개상을 또 올리고 그 위에 거기에다가 이제 폐소비를 넣는 거죠. 그렇게 넣는 건데, 요거는 이제 제가 스팀 발생기가 있는데 이게 너무 스팀이 조금밖에 안 나와요. 물이 한 100cc, 200cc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 그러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만 하는 거야, 이거를. 그래, 요건 뭐냐면은 이게 200도, 섭씨 200도까지 견딜 수 있는 이게 이제 고열 호스, 실리콘 호스예요. 스팀 발생기에다 실리콘 호스를 꽂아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서 이 호스를 집어넣고 한번 해보려고. 우선 이게 되는지부터 확인해야 돼. 이게 요거 스팀 발생기에다가 요렇게 이제 길게 끼워서 이거 엊그제 여기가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 근처이고요. 예당호 옆 여기 예산 읍내에 있는 예산양봉원에 이제 포리포리 수망을 사러 갔더니 세상에 조금씩은 없어. 이렇게 한 묶음에 한 묶음 이게 <laughs> <laughs> 이게 50장이래나. 내가 벌통을 이렇게 많이 늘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냥 사왔습니다, 그냥. 자, 프로폴리스망을 여기다 깔고 밀랍이 녹아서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은 프로폴리스망에 걸려서 이제 찌꺼기는 걸러지고 밀랍만, 깨끗한 밀랍만 밑으로 떨어져라 해서 게상을 이렇게 집어넣는 겁니다. 그리고 게상을 올리고 여기다가 깔때기를 집어넣고, 이제 깔때기 밑에 이제 요 프로폴리스망이 있는 거고, 자, 그 위에 프로폴리스망을 올리고 여기다 게상을 올리는 거죠. 자, 여기다가 이건 왜 덮어? 아, 잠깐만요. 요거는 덮으면 안 되는데 요걸 덮었네. 이걸 왜 덮어, 요거? 아, 이건 왜 덮었냐면은 여기다 구멍을 뚫을 거거든요. 구멍을 뚫으면서 나온 그 여기 솥밥 찌꺼기가 프로폴리스망으로 떨어지니까 여기다 구멍을 뚫고 요걸 빼내고 그 찌꺼기를 이제 버리려고 여기다가 개포를 하나 덮어 놓은 거고, 자, 그 실리콘 호스가 들어갈 만하게 구멍을 뚫는 거야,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래야 스팀을 안으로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자, 여기다 드릴을 하는데 처음에 내가 <laughs> 잘못 껴가지고, 얘 콘크리트 드릴. 이상하게 구멍이 안 뚫어져, 나무가. 보니까 콘크리트 드릴이야. 자, 그래서 나무, 그냥 철 길이, 철판을 뚫을 수 있는 길이로 구멍을 먼저 뚫고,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 호스만큼 크게 뚫어야 되니까 그 실리콘 호스가 쑥 들어가게 이거 이제 구멍을 확장하는 게 있어요. 자, 요거를 껴가지고 구멍을 이제 확장하라는, 실리콘 호스가 쑥 들어가게. 자, 요거 돼가지고 이건 막 철판도 뚫어지는 거니까 나무야 이까짓 거 뭐 금방 뚫어지죠. 자, 이쪽 저쪽으로 뚫어가지고 실리콘 호스가 쏙 들어가게 이제 구멍을 뻥 뚫었습니다. 그리고 잠깐 게상을 내리고 요거 이제 여기 찌꺼기를 이제 버리고, 자, 구멍을 저쪽으로 했어요. 여기 지금 요거 스팀 발생기가 호스를 너무 길게 해요. 이렇게 길게 이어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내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물을 넣고 여기다 물을 넣고 전기를 꽂으면은 여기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자, 여기다 물을 넣어야 돼. 물을 넣어야 되는데, 아, 이거 하기도 나쁘고 병아리 눈물만큼 들어가고 한 100cc인가 200cc 밖에 안 들어가. 이건 못 써. 이거 안 돼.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안 되는데 가능성은 녹긴 녹아요. 밀랍이 많이 녹았는데 스팀 발생이 너무 적으니까 밀랍이 조금밖에 안 녹더라고요. 자, 이제 여기다 물을 넣고 이제 잠그고, 전기를 이제 꽂는 거예요. 전기를 꽂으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와요. 여기 이제 나는 여기 스위치를 켜야죠. 여기 불이 들어왔어요. 여기 불이 들어와. 이 불이 한 2분, 3분 그 정도 이제 달고 예열이 되면은 이게 딱 꺼져요. 불이 꺼지면은 이제 스팀이 나오는지 이게 눌러서 여기 이거 폐소비 내가 채밀하면서 이거 먼저 버려야 되겠다. 그동안에는 이걸 다 태웠어요. 이게 태웠는데 여기가 이제 도로가에 있다 보니까 면사무소에서 나와가지고 이게 태우지 말라고 못 태우게 하고 용접도 못하고 해서 나는 용접도 않고 이게 이제 뭐 안 태우고 모아둔 게 아주 잘했어요. 그냥 소비를 몽땅 태워버렸다니까 이제 그동안에는 참 미치겠습니다. 자, 이게 불이 꺼졌으니까 스팀이 나오는지 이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기니까 안 돼, 이게. 안 돼. 스팀이 막 여기서 뭐가 여기까지 안 나와. 그래서 이걸 잘라내는 거예요, 이제. 이걸 자르고 처음에는 좀 길게 잘랐다가 나중에는 더 짧게 잘랐다가, 하여튼 짧을수록 이게 더 좋으니까. 자, 이제, 처음에는 이제 물같이 나오지만 스팀이 나옵니다. 스팀이 나온다는 걸 확인을 했고, 자, 여기 아까 그 구멍 뚫은 여기다가, 여기 맨 위에는 개포를 두 겹을 덮었어요. 좀 따뜻한 게 오래 남으라고. 자, 이렇게 뚜껑을 덮고, 여기 실리콘 호스를 여기다가 아까 구멍 뚫은 데다 집어넣고, 이제 이걸 누르면 스팀이 나가는 거예요, 지금. 자, 보세요. 스팀이 칙 하고 나간다고요. 여기, 이렇게 칙 하고 스팀이 나가는 걸 확인을 했고, 이제 스팀이 얼마나 나가는지 보는 거예요, 이제. 자, 이제 한참 하면은, 한 몇 분 하면은 이제 하도 적으니까 양이. 자, 요거 꺼내 가지고 스팀이 얼마나 나오나 보는 거예요. 나오죠? 스팀이. 자, 여기서 이제 스팀이 거의 다 나왔는데 그래도 칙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기를 끄고 한 두 번, 이제 하도 양이 적으니까 한 번 더 해가지고 또 물을 넣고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비닐을 덮고, 한 시간쯤 있다가 이제 녹았는지 확인해 봤는데 아주 전혀 안 녹았더라고요. 자, 이제 내가 어디 갔다 와가지고 택배를 갖다 주러 오니까 택배 갖다 주고 와서 열어봤어요.
자, 비닐을 벗기고 뚜껑을 열어보니까 소비가 따뜻해. 막 따끈따끈해요. 스팀을 내가 쐈으니까. 그런데 소비는 하나도 안 녹았어. 이거 실망이네. 그러니까 스팀 발생량이 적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 3분이면 스팀이 나오니까 한번 쏘고 또 한 더 물 채워서 또 하고 또 하고, 하여튼 여러 번에 10번, 한 7, 8번 그 정도를 했어요. 지금 따뜻한데 안 녹아요. 이 정도 스팀으로는 안 녹는다. 그래서 이제 물을 채워 가지고 이제 계속 하는 거예요. 막 여기다 스팀을 계속 쏴 가지고 되나 안 되나, 이제 일단 되나 안 되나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또 길어. 그래서 더 짧아서 더 잘라내는 거예요. 또 더 잘라내고, 여기 이제 길어서 스팀이 나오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자, 이게 너무 긴 것 같아요, 여기도. 그래서 자, 스팀은 나오잖아요. 나오는데 이만큼 이제 최대한 여기 벌통 하나 올려놨으니까 이게 여기다 이제 잘라내는 거예요. 이만큼을 자르고, 자, 그 다음에 물을 또 넣고 이제 또 하는 거예요. 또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한 10번까지는 안 돼도 한 대여섯 번, 일곱, 여덟 번 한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불이 여기 이렇게 켜져서 한 3분 정도 있어요. 예열이 되니까. 그래서 그게 스팀이 나오면 한번 쏘고, 또 물 넣고 또 한번 쏘고, 또 물 넣고 한번 쏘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해가지고 일단 녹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팀 발생기 큰 걸 살려고 일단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자, 이제 어느 정도 하고 나면은 이제 스팀이 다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빼서 쏴봐야죠. 안 그러면 이거 열다가 큰일 나니까. 자, 지금 여기 계속 나가는 겁니다. 이걸 누르면은 스팀이 계속 나가게 돼 있어요, 이게. 아, 이걸 왜 이렇게 중요해? 스팀 발생기가 비싸요. 보통 몇십만 원씩 하니까. 이거 몇 년 전에 산 거죠. 이제 요거 청소하려고 산 거예요, 이거. 채밀기. 근데 너무 스팀 발생이 너무 적어. 너무 이제 저용량이라. 자, 지금 이제 빼가지고 이제 스팀이 다 나왔나 안 나왔나 해보는 거예요. 이제 눌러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니까 또 하고 또 하고 이제 여러 번 반복하는 거야. 네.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스팀이 이제, 자, 또 이제 얼마나 나오나. 이게 스팀만 많이 나오면 무조건 돼서, 야, 이제 눌러도 스팀이 안 나오니까 또 하고 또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이제 한 7, 8번 반복을 한 다음에 뚜껑을 열어봤죠. 이제 얼마나 녹았나 안 녹았나. 자, 스팀이 다 나왔어. 이제 또 하는 거고, 또 하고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자, 벌통은 따뜻해요. 스팀이 계속 들어가니까 막 열도 후끈후끈하고. 뚜껑을 또, 비닐을 또 덮어놓네. 안 덮은 줄 알았더니. 자, 비닐을 덮었다가 이제 1시간쯤 있다가 이제 또 와보는 거야. 자, 1시간쯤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비닐을 벗기고 녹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그냥 끼워놓은 거예요. 요 구멍으로 이제 스팀이 열기가 빠져나오니까. 정상적이라면 여기서 이걸, 그러니까 이거 마개도 있어야 되겠어요. 스팀이 안 빠져나오게. 자, 지금 따끈따끈해요. 아주 스팀이 오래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뜨뜻합니다. 꼭 한증탕에 온 것 같이. 그런데 소비가 요만큼은 녹았어요. 요만큼 녹았는데 가장자리는 전혀 안 녹았고. 자, 카메라를 빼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다 녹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녹았어요. 요 부분은 녹았는데 그 밑으로 지금 밀랍이 떨어져서 이게 열이 부족하니까 밑으로 이제 아까 그 밀랍 받는 통 여기 녹았잖아요. 이게 이렇게 녹아내렸어요. 이제. 야, 일단 스팀으로 녹는다는 건 확인을 했고, 열이 부족하니까 지금 따뜻하긴 따뜻하지만 가장자리에 있는 소비는 전혀 안 녹았어요. 가장자리, 맨 가장자리 여기 소비는 안 녹고 여기는 다 녹았잖아요. 요거는 다 녹았습니다. 녹아가지고 밑에 이제 밀랍이 이제 쌓여 있어요. 야, 그래서 일단 이거 되는구나, 된다는 건 확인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이걸 하나 샀어요. 스팀 발생기를 내가 검색을 하니까 이게 옛날에도 그렇고 비싸요, 스팀 발생기가. 이거는 요건 좀 싼 게 있더라고. 이렇게 비싼데. 그래서 요걸 샀어요. 요거를 50,500원이에요. 50,500원. 이상하게 이건 싼데 3리터요. 용량이 3리터니까, 물 3리터면 엄청 많잖아요. 3리터에 스팀이 나오니까 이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지금 7월 11일 날 온다니까 오늘이 지금 6월 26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오면은 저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게 스팀 발생기가 스팀 양이 너무 적어서 그거 찍 쏘고 한 20, 100cc인가 200cc인가 들어가는 거 찍 쏘고 또 한 3분 동안 예열시켜서 이제 달고 뜨거워지면 또 쏘고 그랬더니 여기 이만큼은 녹았잖아요. 그러니까 스팀 3리터짜리 가지고 막 스팀 쏴버리면은 요거 이제 개상을 한 2단, 3단 올려가지고 막 소비 가득 채워놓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오늘 구매한 스팀 발생기가 택배로 오면은 그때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절반의 성공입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